와, 딱 마지막까지 힘을 엄청나게 씁니다. 목줄이 웬만하면, 내 목줄이 웬만하면 막 버티겠는데 1.5 목줄이라.
와, 보인다, 얼굴 보인다.
와, 뜨질 않네. 이야, 힘 대단히 셉니다. 씨알 좋고. 이야, 어쩌가 넘겠네. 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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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냈습니다, 해냈어. 아, 우리가 말하는 놈, 와, 대단합니다. 야, 50 훨씬 넘겠네. 갈도에 대물로 기사입니다. 자, 빨래판입니다. 빨래판 완전히. 야, 좋습니다.
갈도에서 무려 53cm에 달하는 거물 벵에돔이 솟구쳤다.
오땅이가.
꾼들도 축하와 더불어 입을 다물지 못한다. 이거 향어 아니에요. 벵에돔이 이리 큰 것도 있나? 개척자에 올려보니 정확하게 53cm를 가리킨다. 무게는 2.4kg이나 나온다.
고기 아니네 이거는. 향어네 향어. 예? 향어.
향을 잡아갖고 돌동칸에.
그래.
뱅어다 하고 있다.
병어를 하고 이거 향어 갖고 병어를 갖고.
거물 벵에돔. 이제까지 남해 동부에서 확인된 벵에돔 중 가장 큰 기록이다.
정말 멋진 고기 잡았습니다.
예, 진짜 멋진 고기네.
사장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영원히 대박하십시오.
예.
이번 조행은 나에게 아주 특별한 의미로 다가온다. 6월 23일 오전 11시 우리들의 애마 경단호에 또다시 몸을 실었다. 벵에돔은 아주 영특한 녀석들이라 그물에도 들어가지 않고 실제로 배낚시를 하더라도 낚시배에서 3, 40m 정도 떨어진 곳에서 입질을 할 정도로 예민한 녀석들이다. 대물들은 더더욱 그렇다. 갈도는 낚시인들에게도 여름철 돌돔과 참돔, 대형 부시리, 겨울에는 감성돔, 볼락 등이 낚이는 천혜의 낚시터다.
남해 동부권 제1의 대물 낚시터 갈도지만 정확하게 포인트를 짚고 들어가지 않으면 실패할 확률이 높다. 남해 먼바다 갈도가 손에 잡힐 듯 다가오고 갈도 1번 자리 거물 벵에돔을 만날 수 있는 첫 번째 후보지다. 아, 오늘은 억수로 예감이 좋다. 물색이 좋아졌다. 물색이.
여기는 대체적으로 이 벵에돔 씨알이 좋습니다. 씨알이 좋기 때문에 오늘 어차피 저희가 하는 탐사가 대물 탐사니까 이곳을 찾았는데 오늘 대물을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대물 만나야죠. 한번 꼭 만나고 싶습니다. 오늘은 중요한 거는 한두 번 오는 찾아오는 입질 놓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게 오늘 최고의 관건인 것 같습니다. 일단 기회가 오면은 정확한 챔질로 완전히 제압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대물벵에돔 있어도 그렇게 많은 양이 아니니까 하루에 한두 번 입질 받는 거는 거니까 입질이 왔을 때 제압이라든지 이런 걸 신경을 상당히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가벼운 채비를 깊이 보낼 수 있게 채비를 선택하고 직결 방법보다 강한 도래로 목줄과 원줄을 묶는다. 부지런한 움직임이 계속된다.
자, 벵에돔이 아무래도 고기 중에서도 좀 굉장히 영리하고 일단 또 스피드도 있고 힘도 좋기 때문에 일단 오늘 한번 이 뜰채에 한번 당길만 한번 대물을 오늘 낚도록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끝 들물이다. 밑밥을 뿌려 자리돔과 망상어를 발밑에 묶어놓고 처음부터 멀리 노린다. 물밑 저 깊은 곳에 웅크리고 있는 녀석들과의 승부. 석공보단 지공이 유리하다. 갯바위 근처보다 멀리 노려본다. 갈도에서의 첫 어신이다.
우차! 아이고, 맞습니다. 자, 첫 벵에돔 맞습니다. 씨알은 갈도답게 한 30원 넘겠네요. 자, 지금 첫수 왔으니까 계속 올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 아, 다 덩치 좋습니다. 빵 좋네.
기다리던 날물이다.
바람의 영향을 덜 받고 원투가 가능한 기울지로 채비를 교환한다. 60도 정도의 부력 각도를 가져 원줄의 입수가 원활하고 어신의 전달도 좋다. 낚이면 대물, 그렇지 않으면 오늘도 황이다. 무조건 멀리다, 멀리. 자리돔이 피어오른다. 그 밑에 벵에돔이 있다. 다시 낚싯대가 활처럼 휘어진다. 처박기로 응수하는 녀석에겐 초반 기선제압이 관건이다.
아, 벵에돔입니다.
밀고 당기는 순간 준수한 씨알이다.
그렇지. 아, 더 씨알 괜찮습니다. 조류가 금방 바뀌어서 채비를 바꿨는데 저 멀리서 입질하네요. 자, 지금 이 조류에는 계속 입질 올 것 같습니다. 자, 갈도 벵에돔 시작됐습니다.
군의 기다림에는 지루함이 없다.
날물 조류를 바뀌어서 제로찌를 바꿨는데 이 채비가 조용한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조류면은 씨알 큰 놈도 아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지금 조류가 지금 이 밑밥이 여기 채도 이는 바깥으로 나가고 있거든. 조금이라도요. 그걸 받아먹기 위해서 벵에돔들이, 큰 놈들이 저 밖에 있는 벵에돔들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벵에돔 낚시는 띄울 낚시다. 밑밥층을 따라 부상하는 벵에돔을 겨냥하는 낚시인데 갯바위 주변보다는 멀리 떨어진 곳을 집중적으로 공략한다.
맞습니다. 와, 이 씨알 좋습니다. 뜰채, 뜰채.
심심하지 않을 정도로 손맛 좋은 벵에돔이 펄떡펄떡 마릿수로 물어주고 있다. 씨알 굵은 녀석이다.
씨알 괜찮습니다. 자, 오랜만에 뜰채를 대야 될 씨알이네요. 야. 자, 지금 조류가 바뀌니까 물색이 바뀌면서 조류도 좋아지고 지금 계속해서 이런 씨알 좋은 벵에돔을 만날 수가 있겠습니다. 입질이 상당히 약합니다. 이 세 번째 입질 때 한 번 가지고 나와버리고 한 번 가지고 나오고 세 번째까지 기다리다가 챔질했습니다.
저절로 기분이 좋아지는 하루다.
벵에돔 낚시는 조류를 읽고 밑밥과 미끼를 동조시키면서 낚아내는 두뇌 게임이면서 마리수 재미와 단단한 어초에서 뿜어져 나오는 당찬 손맛이 최대의 매력이라 할 수 있다.
바가지
자, 계속 입질하기 시작했습니다. 와, 이거 좋아. 아, 다음 차네 밑으로. 그렇지. 아, 더 좋습니다. 자, 씨알 잔뱅이 놈입니다.
이 정도라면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원줄을 가져가는 어신이 성업이의 낚싯대에 찾아온다.
방금 입질이 굉장히 시원했습니다.
한참 동안 힘겨루기 끝에 올라온 녀석은
자, 지금 돌돔 새끼가 올라왔습니다. 입질이 정말 시원했습니다. 그래, 뱅이가 긴가민가 했는데 역시 차는 속도랑 힘이 역시 뱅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대상 어종이 아니지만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씨알 좋은 뱅에 낚도록 해보겠습니다.
예민한 입질은 좀처럼 찌에 잘 전달되지 않는다.
기울지를 쓰다가 기울지가 예민함이 떨어져서 제로 찌를 바꿨는데, 지금 대는 1호대에 원줄은 1.6호, 목줄은 1.5호, 찌는 제로입니다. 제로고, 찌에 뽕돌을 G5를 하나 달고 목줄은 1.5로 쓰고 있습니다. 바늘은 5호 바늘, 벵에돔 5호 바늘이고 최대한 멀리 쳐서 장타를 쳐서 공략하고 있습니다. 미끼는 크릴을 쓰고 있고, 지금 이 자리돔들이 아예 멀리를 나가지를 못하니까 낚시하기는 상당히 아까는 쫙 퍼져 있었는데 지금은 멀리 나가지를 못하네요. 지금 뭐가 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뭐가 들어가 있으니까 얘들이 지금 꼼짝을 못하고 있는 거 보니까 멀리를 이놈들이 꼼짝을 못하는 거 보니까 뭐가 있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겁을 많이 내네 이것들이. 우와, 저 봐라.
부실이
어. 야,
큰데 씨알이.
씨알 엄청 크다. 야, 대부실이 엄청나게 들어왔네 지금.
멀리서 부시리떼가 몰려들더니 수면을 박차오르며 난리를 피운다. 이때 찌가 사정없이 사라진다.
왔다. 아, 이거 상당한 놈입니다. 우와, 이거 뭐고.
뱅이 아니다, 부실이다 이거. 부실이 같은데.
일단 한번 보자 뭐고.
원줄이 터질 듯 펴지고 육중한 무게감이 낚싯대를 타고 전해진다.
갑작스레 갯바위를 향해 돌진하더니 녀석은 수중유로 파고든다.
와, 벵에돔, 벵에돔. 와, 크다. 벵에돔, 벵에돔. 우와, 우와, 벵에돔 크다. 아, 또 대단히 힘을 세네요. 와, 크다. 아이고, 이거 쳐박았다.
가슴이 철렁.
아이고, 기다려, 쳐박습니다. 이 큰일 났다. 야, 크는데요. 야, 옷자요 가면 벵에돔인데 큰일 났네.
어렵겠는데 하는 생각이 머리에 스치는 순간 고맙게도 녀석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다.
이거, 흘러가지.
됐다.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강렬함 그 자체였다.
천천히 모든 신경을 집중해서 하겠습니다. 아,
괴력이다. 릴을 감을 기회를 좀처럼 주지 않는다.
야, 이놈. 얼굴까지는 보았습니다. 분명히 제가.
됐어.
얼굴 보이지? 떴습니다. 떴습니다.
보인다, 보인다. 우와, 크다. 되게 많다.
떴습니다. 떴습니다. 야야야야야야. 목줄 1.5니까 제가 힘을 그걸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내려가야 돼. 감동은 내가 잡아낼 수가 없어. 야, 이거 엄청나네.
발밑까지 끌려왔어도 저항을 멈추지 않아 식은땀이 흐른다.
야, 힘 대단히 씁니다. 씨알 좋고.
올라왔습니다. 얼굴 보입니다. 진짜 좋다.
야, 마지막까지. 야,
던지시면
전혀 일 안 줍니다. 어휴. 야,
채비가 터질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아, 또 좋아.
어르고 달래며 힘겨루기를 펼쳐본다.
아, 또 좋아, 또 좋아. 아, 또 좋아, 또 좋아. 또 올라, 또 올라. 또, 아유.
자, 이제 보입니다. 빙수 보입니다.
과연 물고기가 이 정도의 파워를 낼 수 있을까?
와, 또 찬다, 또.
아, 딱 마지막까지 힘을 엄청나게 씁니다. 목줄이 웬만하면, 내 목줄 웬만하면 막 버티겠는데, 1.5와 목줄이라.
와, 보인다, 얼굴 보인다.
거물 벵에돔의 엄청난 덩치에 절로 감탄이 나온다.
와, 뜨질 않네, 뜨질 않네. 아, 진짜 해야 되겠습니다. 야, 오자뱅이, 오자. 아, 또 대단한 놈이네요.
됐어. 그렇죠. 와, 야, 어쩌가 넘겠네. 야, 해냈습니다, 해냈습니다. 와, 우리가 말하는 놈, 와, 또 대단합니다. 야, 50 훨씬 넘겠네. 요, 대보고, 이게, 남해동부권 기록을 쭉 기록곡이 되겠습니다. 와, 아이고, 팔이야. 아, 좋습니다. 야, 부시리가 옆에 확 지나가는데 부시리하고 같이 들어오는 모양입니다. 부시리 때가 지나간 건데 그걸 내 부시리인 줄 알았어, 처음에. 그리고 부시리라도 일단 얼굴이나 보자 싶어서 신경 모든 신경을 다 썼는데, 야, 벵에돔이었습니다. 와, 참 대물 중에 대물입니다. 이야, 한번 보십시오. 야, 이런 놈이 과연. 야, 아, 또 이 엄청나게 <laughs> 또 목줄 1.5로, 1.5로 제가 지금 가지고 다니는 게 1.5밖에 없어요. 그리고 2호나 3호를 쓰면은 입질을 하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1.5를 쓰는데, 갈도 남단에서 48, 47, 46, 그 다음에 40 넘는 걸 6마리 하고, 그 다음에 35 정도 되는 걸 한 7마리 정도를 했는데, 그 이후로 계속 탐사를 한 4번 정도 다녔습니다. 다녔는데 큰 놈을 만나지를 못했는데, 오늘 또 이렇게 촬영하면서 이렇게 큰 놈을 만나니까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이 놈을 만나기 위해서 4번을 출조를 했는데 결국은 만나게 되네요.
자, 이것도 지금 제가 잡은 것도 이제 진짜 큰 사이즈인데 아버지가 너무 큰 거 잡았습니다. 제가 잠깐, 잠깐 쉬는 사이에 아버지가 지금 큰 거 잡았는데 저도 열심히 해서 한번 기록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30은 좋게 넘겠습니다.
꾸준히 밑밥을 계속 줬는데 그게 아마 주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도 밑밥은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으니까.
채비가 수면에 부딪히고 몇 초나 되었을까? 다시 찌를 가져가는 어신이다.
와, 이것도 크다. 와, 이것도 지금도 제법 힘을 쓴다요. 아, 뜰채 한 대 되겠습니다. 으째! 와, 또 씨알 좋습니다. 아, 또 이것도 씨알 좋네. 30분 훌쩍 넘어갑니다. 동조시켜, 동조시키면.
이번엔 성업이 차례다. 그러나 곧바로 목줄이 터져버린다.
응? 방금 지금 바로 바늘 위가 바로 터졌습니다. 제가 챔질 하자마자 밑걸림 시작되자마자 그냥 탁 터졌는데 그냥 바늘이 터졌습니다. 바늘 위에가 바로. 와, 씨알이 제가 봐도 딱 첫 걸림에 아버지만 해도 진짜 정말 제 기록곡이 될 것 같았는데, 와.
지금 갈도가 목줄을 실하게 쓰면 입질을 안 하고 약하게 쓰면 터지고 이런 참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1.5 이상을 하질 않는 게 1.5 이상 가면은 넘어가면은 입질이 안 옵니다. 입질이 1.75도 그렇고 2호를 써도 입질이 잘 안 오고 1.5에 입질이 오는데, 그래서 제가 새 마지노선으로 1.5까지 지금 목줄을 쓰고 있습니다. 금방 우리 아들도 목줄이 약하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목줄을 좀 강하게 쓴다면은 뭐 이런 현상이 없을 건데, 그렇다고 목줄 강하게 쓰면 또 안 무니까 입질을 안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뭐 약해도 이렇게 쓸 수밖에 없습니다. 집게를 한 게 아니고 도래를 달았는 게 상당히 적중인 것 같습니다. 도래를 안 달고 집게를 했다면은 또 묶기 힘들죠. 저는 큰 고기는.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자, 배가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네요. 상당히 힘을 많이 쓰고, 야, 이 목줄이 1.5호라 이걸 머릿속에 아, 이거 터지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계속 하면서 몇 번 또 여러 여석에 파묻고 한 번, 세 번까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도 아, 운 좋게 운이 좋으니까 올라오네요. 제 생각에도 낚시라는 거는 이 자기 고기가 어느 정도 정해진 것 같아요. 이게 아무리 커도 그냥 쉽게 제압되는 놈이 있고, 아무리 적어도 내 고기 안 되려면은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고기 되려면은 아무리 큰 놈도 쉽게 올라오고, 안 되려면은 어떤 고기든 안 올라오고 터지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용왕님이 오늘 이제 대물 벵에돔을 한 수를 저한테 보내주시는데, 이건 뭐 물론 노력도 중요하지만은 운이 따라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오늘 상당히 뭐 운도 좋았고, 사실은 이 처박았을 때 난 힘들 거라고 생각했어요. 사실 이 딱 바닥에 붙어서 꼼짝도 안 하는데, 아, 이거는 어렵겠구나 했는데 운 좋게 또 나오더라고 이게. <laughs> 자, 완전 빨래판이네요. 야, 갈도의 대물럭기사입니다. 자, 빨래판입니다. 빨래판 완전히. 자, 좋습니다.
바다. 얼마나 매력적인 사나이들의 주소인가. 끝없이 펼쳐진 무한의 바다. 오늘도 나는 그 무한의 세계에 도전장을 던진다.